스카이림, 음, 모드가 많이 설치된 스카이림. 안녕하세요. 이번에 할 게임은 스카이림 페르마 모드가 적용된 스카이림인데요. 페르마 모드가 뭐냐면 보통 바닐라 게임에 이런 건 없죠. 근데 페르마 모드는 거대 모드인데 그 이런 perk, perk, perk tree 이런 것들을 모두 바꿔줍니다. 그래서 더 재밌어요. 완전 다른 게임으로 재밸런스가 돼가지고 이런 perk 투자가 하나하나가 다 재밌어요. 여러 가지로. 그 한글 패치가 또 됐어요. 그래서 한국 한글이 다 되니까 쉽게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뭐 다 보여드리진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차차 게임을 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 다 볼 수 있으니까 일단 이것만 설정하고
Approach, my child, and choose where your new life shall begin.
어떤 걸로 한번 해볼까? 흑마법사의 노예. 흑마법사의 노예? 이게 뭘까? 이걸로 한번 해볼까요? 한번은?
Even in our darkest hour, there is yet hope.
아, 지금 모드를 설치해서 지금 폰트도 좀 다 다르고 그리고 이제 그 인터페이스도 좀 많이 다를 거예요. 이렇게 보면은 막 바닐라는 원래 이렇게 안 돼 있거든요. 네, 이런 설치도 했고 뭐 여러 가지로 뭐, 뭐, 뭐 enemy 에이아이 패치를 해서 적이 이제 더 똑똑하게 이제 움직일 수 있게 화, 활을 쏘면은 화살을 막 피하고 그런 것들, 그런 걸 설치했고 또 뭐 아머 추가, 그리고 무기 여러 개 추가, 어, 뭐 그런 것들이 있죠. 그리고 뭐 그렇게 많이 이렇게 설치는 안 했어요. 너무 많은 설치는 재미를 반감시키기 때문에. 그럼 이제 시작해 볼까요?
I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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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뭐 하는 거야? 퀘스트를 또 다른 인생. 여기는 어디고 난 누구지? 왜 이런 데 와 있는 건지 모르겠다. 이상하군. 이 반지는 마치 내 정신이 허공에 붕 뜬 듯한 기분이다. 헉, 네크로맨서. 놈들이 내게 무슨 짓을 한 거지? 여기서 당장 빠져나가야겠다. 빠져나가야 된대요. 빠져나가기 전에 이거 하나 가져가고, 싸우는데 뭐 내두고 우리는 우리 할 것만 하면 돼요. 어, 서로 싸우기 전에 나는 지금 노예니까 마법 하나도 있나? 마법 하나도 없고요. 물품 뭐 이거 있고 로브 있고 아, 아무것도 없네요. 소매치기 안 되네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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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 그러면은 음, 뺏은 거 입고 책 배우고 음
Ours is to wait here for more of her brethren. The girl may have taken a liking to some of them, and chosen to infect rather than kill. If you are in need of a companion, however, I will be honored to journey with you on your quest.
일단 동료가 가능, 동료 가능한 그런 사람인 것 같죠? What is the war you're referring to? What quests? What quest are you on? 그러니까 어떤 전쟁에 휘말렸고, 아, 아, 어떤 전쟁을 지금 말하는 건지 물어본 거죠.
For the last two years, I have embarked on a single road.
이 년 동안 지금 하나의, 어,
Ours was to walk its twists and turns, overcome its many obstacles. All the while believing that if I followed it to the end, I would find redemption.
하나의 목표를 가지고 지금 가고 있었는데, and 그거를 마지막 이룰 경우 뭘 찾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지만, 근데 여기를 오니까
Only it appears the road ends here. In this hollow cave, with the corpse of a child I was asked to save.
끝난다고 생각했는데
It was rumored that the child left for Eastmarch to join the Stormcloaks in defiance of the father's alignment with the Empire.
너무 빨리 말한다. 일단, 일단 그만 말하고 같이 갑시다.
For a lord's house, the tr- Thus the Lord could not trust anyone, save an Argonian prisoner. One.
알았다고.
Yours is to lead, ours is to follow. Let the light
상자, 상자에 오,
illuminate the shadow.
필요한 게 지금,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함정. 그러니까 지금 스토리가 어, 이 애를 살리려고 머나먼 긴 여정을, 여정을 떠나서 구하려고 왔는데 끝에는, 끝에는 이제 죽인 거죠. 지금 내가 네크로맨서 로브, 변화 마법, 로브, 파괴 마법. 지금 파괴 마법이 하나도 없는데 일단 이렇게 갑시다.
The rift reminds me of my wife. Hers was an Argonian with jewels on her horns, sunlight on her breast, and scales as vibrant as
이렇게 갑시다. 어이구 뭐야. 좋았어. 책 읽고 연금술 기술 증가.
the autumn leaves.
어, 마법책이 더 없나? 마법책, 마법책 없어요. 그냥 가야 돼. 네, 갑시다.
One of the bodies that lies.
아무래도 음, 페르마에서는 마법이 좀 강해졌어요. 그리고 마법이 그냥 단조로운 어, 바닐라 버전의 마법 이상으로 여러 마법들이 추가됐거든요. 그래서 마법사가 재밌어요. 그리고 또 추가된 게 네크로맨서라는 그런 직업이 생겨가지고 소환 마법을 소환 마법 이제 perk, perk tree를 보면은 여기 뼈의 달인, 뼈의 달인을 이게 가질 경우 이제 해골 소환을 주문을 터득하죠.
근데 이게 영구적인 하순이라서 막 시체가 막 꼭 있어야 되는 그런 게 아니라, 뭐지? 뭐 하, 갑자기 하늘에서. 근데 동료 걔 안 따라오네? 안 따라오네요. 나 혼자야. 근데 내가 지금 단검밖에 없어요. 마법책이 필요한데 돈도 없고. 지금 내가 지금 아이고, 음, 무엇을 윈드헬. 일단 우리는 지금 마법사의 길드를 들어야겠죠. 마법을 더 배우러. 진짜 안 따라오나? 안 따라오네. 음, 이러다가 길 가다가 늑대라도 만나면 죽을 텐데. 만났네요. 나 이제 끝이다. 칼이 데미지가 안 돼. 도망가야 돼. Oh my god. 오, 엄청 빨라. 제 물에, 물에 풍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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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이러면 못 오지. 어? Lockpick이 없어, 근데. 보물상자 발견했는데 lockpick이 없어. 어쩔 수 없지. 뭐야? 쟤네들 뭐야?
Anybody there?
누구세요? 사냥꾼?
Hmm, nothing here after all.
저기 늑대가 있다고. 뭐가 아무것도 없어?
I've been hunting and fishing in these parts for years. It's not like my... Take a look.
아, 내가 사고 싶어하는 건 하나도 없군요.
Until next time.
마법이 필요해. 어디 보자. 음, 윈드헬렘은 음, 저 방향이군. Potion? Potion도 없지. 음, 떨어질 수 있을런지. 조심, 조심, 조심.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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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지그재그.
잘못하다가 죽을 수도 있어요. 떨어지다가. 음, 최대한 조심해서 조금씩 조금씩 나는 할 수 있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어, 안돼 안돼 안돼. 아, 늑대 또 왔어. 어떡해. 늑대 만나면 지금 늑대를 싸울 수가 없어. 도망가야 돼. 아, 또 왔어. 어, 저기 있네. 오씨. 못 싸워 지금. 지금 싸울 수가 없어요. 이렇게 무빙, 무빙으로 도망. 못 따라오지. 좋았어. 좋았어. 뭔가 위험해 보이는데 저쪽으로 안 가겠습니다. 아, 집이 한 채 있군요. 집으로 한번. 음, 여기는 어디야? 어, 왜 이래? 어.
I mostly deal with petty thievery and drunken brawls. Been too long since we've had a good bandit raid.
I used to be an adventurer. That's right. I was actually scout up for a little hunting. My husband is being a... This brings back memories. Come back when you're done, and maybe I'll be up to showing you a few tricks.
오,
There's a gorgeous...
예쁜데?
If you're heading to Kynesgrove, stick to the road.
근데 내가 지금 무기가 없어서 무기를 찾아야 되는데.
Some really dangerous caves between here and there.
하, 여기 뭐 있을, 찾을 만한 게 없어요. 무기가 필요해요, 무기가.
Hmm? Need something?
Seven months or so. Maybe eight if I'm lucky.
아,
You want some me?
무기를 구할 수 있을까요?
Hmm?
아, 너 아니고. 에, 여긴 아닌 것 같고. 음, 좀 힘들게 시작했죠. 일단 무기를 찾아야 돼. 무기. Giant. Giant들 피해가서, 피해가야죠. 지금 싸우면 안 돼. 레벨에 잘못하다가 깝치면 날라가요. 제 집이 있죠. 여기서 뭔가 얻을 수 있을지도 몰라. Worker's House.
Griffith told me not to talk to strangers. All right.
Griff.
You've got the wrong house, stranger. The mill owner lives on the... Sorry. A stranger. Just like you. I'm her guardian.
Guardian.
Let's just leave it at that.
그러니까 얘가 지금 얘를
I want to speak to a dragon. Griffith says they don't talk, but I don't know.
protect 한다는 거죠. 근데 지금 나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Griffith, what does it mean when people wear amulets of Mara?
They wear it to tell people they want to get married.
Oh, so if I wear one, will you marry me?
이게 뭐야?
Sorry, but I'm a little too old for you.
칼인 것 같은데 아닌가? 못 가져요.
Oh.
Yeah.
Will you at least come to my wedding?
I like that. What?
뭐 조언
May you be dead ten minutes before Sithis knows it.
알았다고.
The Dark Brotherhood, they're after us.
Dark Brotherhood가 쫓아다니고 있대요.
Her and me. Shadow High.
I like horses.
퀘스트를 줄 것 같은데.
I'd like to ride one when I get a little.